비엔케이는 안혜지, 이소희, 박혜진, 이지마사키, 김소니아로 베스트 파이브를 꾸렸습니다.
네.
삼성생명은 이주연, 조수아, 이해란, 강유린, 김단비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조수아 우중간, 오!
오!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오른쪽 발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라인을 밟지 않은 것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네. 아슬아슬 라인 상황에서는 제공권, 그러니까 리바운드를 굉장히 집중하는 팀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자유투 성공시킵니다.
김보미 선수의 활약이 되게 좋아 보입니다.
두 개 자유투를 박성진이 모두 성공시키면서 일 쿼터에 김소니 에이스의 파울 세 개는 이건 굉장히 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공격 수비에서도 뭐 모든 상황에서 다 위축될 수 있죠. 좋아요.
맞습니다. 인사이드 배혜윤이 바로 이소희 스위치가 됐습니다. 김소니아 인사이드 block shot 배혜윤. 리바운드를 현재 스무 개나 가져갔습니다. 엄청 가져갔어요.
네, 맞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엔케이는 현재까지 열다섯 개 리바운드. 삼성생명 공격, 배혜윤에게 연결, 박성진 따라붙습니다. 배혜윤이 일 대 일을 시도합니다.
아, 잘 들어갔어요.
인사이드!
네.
그치, 백, 그, 심수연에게 handoff.
아, 좋아요.
top에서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심수연. 다시 안혜지에게 handoff. 오른쪽 사이드 우중간 박혜진. 먼거리 왼손 레이업 박혜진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조수아 좌중간 사십오 도.
어, 좋아요.
오! 확실히 조수아가 자신감이 있어요.
네.
조수아 인사이드.
아, 좋아요. 네.
순식, 아, 순간적으로 조수아를 지금 놓쳤습니다.
네.
쫓겼던 삼성생명이 다시 달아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해란 인사이드 왼손 레이업 성공시키는 이해란. 삼성생명 공격 조수아에게 handoff. 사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배혜윤 리바운드 그리고 득점까지.
아, 리바운드 좋았어요.
이소희 인사이드, 이소희의 득점.
네, 잘 들어갔어요.
어려운 상황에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소희입니다.
그런 것들이 좀 후반에 선수 어떤 집중력을 발휘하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비엔케이 오른쪽 사이드, 오, 들어갔습니다.
오!
이소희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어?
비엔케이가 따라붙었습니다. 배혜윤 인사이드 밀고 들어갑니다. Block shot, 아, 그러나 파울로 인정.
자, 오, 다를까요?
판독 결과 BNK썸 십오 번 선수 하킹 파울로 확인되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내드린 그림에는 손을 치는 장면이 확실히 보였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요.
쉽지 않네. 두 팀 모두 하나씩만 지금 삼 점 슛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가로채기 비엔케이 속공 기회 안혜지가 달립니다. 그리고 속공 마무리하는 안혜지입니다. 이제 쫓기는 입장이 된 삼성생명. 조소아 왼쪽 사이드 한 발짝 더 들어가서 확률을 강유림이 높입니다.
오! 이번 공격 중요했었는데 삼성 잘 성공시켰고요.
전반과는 다르게 이제 두 팀의 공격이 조금씩 풀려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인사이드 변소정의 득점.
네.
공격 기회는 삼성생명.
어, 수비 좋아요.
가로채기 완벽한 가로채기 그리고 속공까지 마무리 김소니아.
자.
그러나 두 팀 모두 현재까지 단 한 개씩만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왼쪽 사이드 쓰리 포인트.
어!
자, 이제 마지막 사 쿼터가 시작되었습니다. 조소아 인사이드 reverse 레이업 성공입니다.
어, 좋아요.
배혜윤 더블 팀 오른쪽 사이드 배혜윤의 득점. 다시 달아나는 삼성생명입니다.
네, 지금 골,
이해란 돌면서 fadeaway 성공시키는 이해란 타점 높은 공격이었습니다.
어! 나왔습니다.
네. 히라노 미츠키 인사이드 과감한 드라이빙이었습니다. 이소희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완전 노마크예요.
강유림에게 길게 아울렛 패스 그리고 강유림의 마무리. 핸들링이 약간 불안했습니다. 강유림. 강유림 인사이드. 오, 상대 파울 끌어냈습니다.
어!
자, 이렇게 되면 김소니아인데요. 못했습니다만 굉장히 중요한 파울을 끌어냈습니다.
네.
잘 버티고 있었는데 결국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노마치 표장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이소희 인사이드 reverse 레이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박선희 리바운드 좋았고요.
변소정의 리바운드. 안혜지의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오!
안혜지의 석점. 이시마사키 middle range fadeaway 성공시키는 이시마사키.
오!
연속 득점이 나오는 비엔케이입니다. 소아에게 handoff.
네, 배우 미스매치예요.
배윤에게 더블 팀 가로채기.
오!
이소희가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그리고 배윤, 배윤 파울인가요?
와.
자, 배윤도 오반칙입니다.
와. 완
두 개 자유투로 이소희가 모두 성공.
공격 비엔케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공격이 되겠고요.
이소희 인사이드.
오!
일단은 파울을 끌어냅니다.
와, 냈거든요.
일단은 파울을 그렇습니다. 이소희 첫 번째 자유투 성공.
아, 이소희 선수 거침없어요.
두 번째 자유투.
한 점 차이에서 순식간에 지금 두 점까지 지금 따라 붙었습니다.
두 개 자유투 모두 성공. 오십 대 사십팔, 이제 두 점 차.
아, 네, 지금 메인으로, 어, 좋아요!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히라노 미츠키 놓쳤습니다.
와, 완벽한 노마크를 지금, 네, 아쉬운 마무리였고요.
비엔케이 동점 또는 역전의 기회. 오십 대 사십팔 두 점 차.
자, 결국 지금 이소희의 에너지 레벨 좋긴 한데, 자, 어느, 어느 옵션을 지금 선택할지. 네, 이소희 아이솔레이션 선택했어요.
이십여 초 변소정 인사이드 tip-in 리바운드 삼성생명.
자, 자.
공격 기회 삼성생명입니다.
네, 지금 이제 삼성은 서두르면 안 되고요. 자, 비엔케이.
키아나 스미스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네, 파울을 끊었죠.
일단은 이시마 사키가 파울로 끊었습니다.
네.
오! 두 번째 놓쳤습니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비엔케이. 삼 초, 이 초 이소희, 아!
아!
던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와!
결국 이번 배혜윤 선수입니다. 배혜윤 선수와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숨 좀 돌리셨어요?
네, 퇴장당하고 나가서 한숨 돌리고 있어요.
좀 <laughs> 많이 힘드시죠?
네, 너무 힘들어요.
와, 마지막에 사실은 좀 유쾌하진 않았지만 벤치에서 마지막 그 짜릿한 순간을 지켜보셨습니다. 어떠셨어요, 느낌이?
아, 사실 경기를 하는데 지금 네 번째 경기를 하루 쉬고 하고 있잖아요.
네네.
사실 진짜 뭐 냉정하게 무슨 판단을 하기는 힘들어요. 그냥 진짜 열심히 뛰어야겠다. 그냥 그 순간만 보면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뛰는 거여서 그 순간도 제 판단 미스고요. 뭐 캐치도 미스였고 뭐 패스가 어쨌든 수비가 어쨌든 제가 캐치 실수한 거 맞는데 저는 동료들 믿고 그냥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 <laughs> 예.
네, 어쨌든 지금 일, 이, 삼 차전 그리고 오늘까지도 비엔케이가 굉장히, 어, 기습적으로 또 빠른 타임에서 지금 트랩 디펜스를 하면서 배혜윤 선수에 대한 수비를 좀 준비하고 나왔고, 지난 경기까지 좀 어려움을 확실히 겪었던 모습이 보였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그 트랩이 오는 쪽으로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의도된 플레이였을까요?
네, 어, 뭐 사실 일, 이, 삼 차전 제가 제 몫을 못하고 어, 근데 사실 뭐 상대는 이제 저를 막으려고 준비를 했고 이제 제가 막힌 그런 부분인데 뭐 팀이 졌고 저의 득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랬는데도 이기면 뭐 좋은 거지만 지는 순간 그냥 그 질탄 자, 제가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뭐 상대가 트랩을 했든 안 했든 뭐 제가 고득점이 나오지 않으면 그냥 제 잘못인 거니까 그냥 그런 건 다 이제 감안하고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제 오늘 경기도 뭐 일, 이, 삼 차전 그렇게 못했는데 어떻게 더 못하겠냐라는 <laughs> 생각으로 나왔고 어 그리고 뭐 또 주위에서 뭐 잘할 수 없지만 열심히는 할 수 있지 않냐고 뭐 유나 언니, 아라 언니 막 이렇게 좋은 말 해줘가지고 <laughs> 뭐 못할 수는 있는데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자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하은주 위원이 아마 배혜윤 선수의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하은주 위원이 오늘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평균 득점은 물론 시즌보다 떨어지지만 배혜윤을 막기 위해서 상대가 수비를 하다 보니까 체력이 떨어졌고 그게 결국 오늘 사 차전, 오 차전까지 가게 된 결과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동의하세요?
네. 네, 어, 그렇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고 뭐 농구가 넣어서 이기는 경기인데 제가 득점이 안 되더라도 코트 안에서 다른 그 어떤 걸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laughs>
그래서 어, 감독님하고 코치님이 믿어주시는 걸 제가 스코어로 보답은 못해도 뭐 스크린이나 리바운드나 수비로 보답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뛰었는데 저희 선수들이 마무리 잘 해줘가지고 오, 결국 오 차전 뛰게 돼서 너무 너무 기뻐요.
아,
네.
매 경기 매 경기 힘든데 후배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세요?
네, 선수들한테도 너무 그냥 지금처럼 신나게 뛰지 마- 뛰, 뛰라고 하고 <laughs> 저 찾지 말아라. <laughs> 찾지 마. <laughs> 찾아서도 안 되고 찾지 말라고 하고 지금처럼 그냥 신나게 해라.
아,
그리고 사실 힘들어서 너희도 판단하는 게 어려울 테니 그냥 지금처럼 열심히 즐겁게 뛰고 결과 받아들이자라고 하고 경기하고 있어요.
네, 결국 오 차전 부산으로 지금 이제 마지막 승부를 이제 가지고 가는데 오 차전 어떻게 체력적인 부담 없을까요?
네, 아, 사실 삼 차전 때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laughs> 어제 예빈이가 맛있는 밥을 사줬어요, 저녁에.
아 그래요?
어.
어.
네. 덕분에 오늘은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laughs>
어,
어.
다행히도, 네.
어, 예. 오늘, 오늘 바로 이동인가요?
그래서 내일 가요.
어떻게 되나요?
내일 오전.
아, 내일 출발. 어, 어, 그래도 부산까지 갔는데 그래도 좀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이기던 지던 거기서 저희가 지면 마- 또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이라는 경기로 지금 세 번째 <laughs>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런 간절함이 익숙해지지 않게 또 다시 한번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팬들께 좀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네, 저희가 일, 이 차전 너무 못해서 실망 많이 하셨을 텐데 <laughs> 저희도 너무 괴로웠거든요.
아.
네, 오 차전 응원 많이 해주시면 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너무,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빨리 가서 좀 쉬시고 또 오 차전 부산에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